사실 채우는 거야 뭐 간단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쉽지는 않습니다. 이번 4회차 강의에서는 잘 채워나가는 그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태균 클리닉 대표원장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태균입니다. 3회차에 이어 이렇게 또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제가 반가우신가요? 네, 지난 강의에서는 비우는 영양과 비우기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비워야 할지, 내 몸이 안정된 상태가 어떤 건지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영양소가 무엇인지 알아보고요. 또 그것들을 영양분으로 효과적으로 채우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이어트에 유리한 몸을 만들어주는 운동과 항산화 영양소에 대한 공부를 통해서 앞으로 해나가야 할 채우기 운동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무조건 적게 먹거나 굶고 또 체중은 많이 많이 줄일수록 또 몸은 마를수록 성공한 다이어트라고 생각들을 하셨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이렇게 무조건 굶는 다이어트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한없이 마른 몸보다는 적당한 근육이 더해진 탄탄한 몸을 많은 분들이 원하고 계시는데요. 반짝 날씬해지는 다이어트가 아닌 건강한 몸을 오래오래 유지하는 다이어트를 많은 분들이 원하고 계십니다. 사실 그러려면 체지방 대신에 근육을 붙게 하는 영양소, 그리고 체력을 기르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영양소로 채우는 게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반복해서 이야기 드리는 비우고 채우는 것이 어찌 보면 정반대의 과정 같지만 거시적으로 보면 같은 맥락입니다. 모두 이후의 과정을 위한 밑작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잘 채우기 위해서 먼저 잘 비워내고 그 다음 잘 채우는 것은 결국 대사가 잘 되는 체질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슬림 바디 아카데미 매 회차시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신진대사인데요. 신진대사란 생물체가 몸 밖으로부터 섭취한 영양물질을 몸 안에서 분해하고 합성해서 생체 성분이나 생명활동에 쓰는 물질 혹은 에너지를 생성하고 또 필요하지 않은 물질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작용입니다. 대사가 잘 되는 체질은 건강하고 또 다이어트도 쉽기 마련입니다. 대사가 잘 되는 체질이 되기 위한 방법은 사실 간단한데요. 좋은 영양소로 내 몸을 채워주는 겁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필수 영양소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칼슘, 비타민, 무기질 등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우리 몸에 이상이 생기기 쉬워지게 됩니다.
먼저 탄수화물은 우리 몸이 움직이는데 필요한 힘을 제공해 줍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밥이나 빵, 고구마, 감자, 떡, 국수 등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때 되도록이면 정제 탄수화물인 흰 쌀밥보다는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또 일반 빵 대신에 호밀빵 등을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피와 살을 만들고 병을 이기는 힘을 길러주는데요. 육류나 생선, 콩, 계란, 두부 등을 통해서 보충하실 수 있습니다. 지방 또한 우리 몸의 에너지원이자 우리 몸의 에너지 저장 창고이면서 체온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데요. 기름이나 견과류 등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2회차 강의 민혜연 원장님께서 몸에 좋은 불포화지방산을 충분히 섭취하라, 이런 이야기 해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포화지방산, 트랜스지방은 건강에 좋지 않으니 섭취를 좀 제한하시고 등푸른 생선, 식물성 오일 등을 통해 불포화지방산을 보충하려고 하셔야 됩니다. 또 칼슘은 뼈와 치아 건강 유지에 꼭 필요한데요. 우유나 치즈, 요구르트 등 유제품과 어패류, 해조류, 녹황색 채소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과 무기질은 인체의 각 부분이 맡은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이것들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은 쉽게 피로감을 느끼고 질병에도 잘 노출이 되게 되고요. 또 채소와 과일, 버섯 등을 통해서 쉽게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필수 영양소를 고려해서 몸에 좋은 것들을 골고루 먹는 것, 이것이 바로 기본이자 핵심이 되는데요. 항상 골고루 천천히 드세요. 다이어트를 오래 하려면 잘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그렇다면 다이어트를 할 때, 운동을 할 때 필요한 핵심 영양소는 무엇일까요? 사실 영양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골고루 채워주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한 가지를 꼽는 건 솔직히 어렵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단백질을 신경 써서 챙겨주시는 건 정말 좋은데요. 그 이유는 단백질이 근육량을 늘려서 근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근력이 강화되면 체중 감소, 뱃살 감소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단백질이 단순히 근육량을 늘리는 데에만 도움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부족해지게 되면 면역계가 약화돼서 감기에도 잘 걸리게 되고요. 기타 질병과 노화, 심지어 탈모까지 불러올 수 있게 됩니다. 살 빼려다가 몸 상하고 나이 들고 머리까지 빠진다면 이건 정말 생각만으로도 너무 아찔한데요. 이처럼 단백질의 중요성은 다이어트의 운동붐이 일면서 사실 이미 널리 퍼졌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이미 잘 챙겨 드시고 계십니다. 그 중에 닭가슴살로 보충하는 분들이 가장 흔하지만 간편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분말 형태의 단백질 보충제나 음료 등으로 손쉽게 섭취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필수 영양소를 떠올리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인 탄단지를 생각하게 되는데요. 단백질하면 대부분 많은 분들이 닭가슴살이 떠오르는 것처럼 우리는 탄단지 세 가지가 어떤 식품에 많이 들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보충하면 좋은지 대부분은 잘 알고 계십니다. 또 그만큼 요즘에는 잘 챙겨 드시고도 있고요. 하지만 간과하기 쉬운 것이 바로 비타민과 미네랄인데요. 다이어트 과정에서 음식을 극도로 제한하는 경우에는 변이 적게 만들어지고 또 장의 운동량이 적어지면서 변비가 생기기 쉽게 됩니다. 이 변비의 문제점, 일단 아랫배가 나오게 되고요. 그것보다 더욱 유의해야 할 것은 피부 트러블의 원인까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변비가 오래 지속되게 되면 항문 질환까지 생길 수 있게 되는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물을 충분히 마시고요. 또 섬유질이 많은 채소를 섭취하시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야 하는데 적절한 단백질 섭취에 여기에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더해진다면 변비는 물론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주면서 다이어트 효과를 더욱 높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피부 강화에 도움을 주는 콜라겐까지 더한다면 다이어트로 인해서 피부가 축 늘어지는 그런 걱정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요. 필수 영양소는 물론이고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을 식품을 통해서 골고루 그리고 충분히 섭취할 수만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사실 그것조차 너무나 버겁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식물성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와 같은 체중 조절 식품의 도움을 받으면 편리합니다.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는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인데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18종의 다양한 영양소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식사 대신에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바쁜 직장인분들에게 특히 더 좋은데요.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이란 식품의약품 안전처 규정에 따라 체중의 감소 또는 증가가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식사의 일부 또는 전부를 대신할 수 있도록 필요한 영양 성분을 가감해 조제된 식품을 말합니다. 한 포에 22g 이상의 고단백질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다이어트를 할 때 부족할 수 있는 단백질과 함께 일일 권장 섭취량의 30% 이상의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간편하게 보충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변비 예방은 물론 또 심혈관계 질환 및 심장병의 예방, 항산화에 도움을 주는 또 하나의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애터미 오롯이 싹 틔운 대양귀리입니다. 귀리는 타임지가 선정한 슈퍼푸드인데요. 비타민, 필수 아미노산, 미네랄, 단백질, 식이섬유 등이 풍부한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B군만 별도로 섭취하고 싶으시다면 애터미 비타민 B 컴플렉스를 통해 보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고 좋은 영양소로 잘 채워서 드시면 건강한 슬림바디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와 트리플 업 프로틴과 함께 비타민과 미네랄, 콜라겐과 애터미 오롯이 싹 틔운 대양 길이로 채우는 영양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채우는 영양에 대해서 살펴봤으니까 이번에는 채우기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육, 근력, 슬림바디 아카데미에서 사실 뺄 수 없는 용어인데요. 근육이란 과연 무엇이며 왜 필요할까요? 근육은 동물의 신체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이 뼈와 함께 우리 몸의 전반적인 형태를 잡아주고 우리가 이렇게 움직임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뼈와 근육을 함께 근골격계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근육은 근육세포인 금섬유 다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동력을 내는 것과 동시에 뼈와 관절, 또 내장 등의 신체 기관을 지켜주는 갑옷의 역할도 하고 있고 또 호르몬을 분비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근육은 생체이기 때문에 작은 손상은 자연적으로 복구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도적으로 운동을 통해서 적당한 양의 근육 손상을 주게 되면 더욱 힘이 세고 강한 근육으로 발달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근육이 그럼 줄어들게 되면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가장 먼저 일상생활이 불편해질 수 있고요. 호흡기 질환, 낙상, 골절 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게 되면 상대적으로 지방은 증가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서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해 당뇨병에 걸릴 위험까지 커질 수 있게 됩니다. 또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근육 감소와 비만이 함께 나타나게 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3.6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다이어트에 유리한 몸을 만드는 방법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다이어트에 유리한 몸이 있을까요? 곳곳에서 이 강의를 보시는 많은 분들의 항의 목소리가 막 옆에서 지금 들리는 것 같은데요. 뭐 그런 게 어딨나요? 그런 몸은 타고나는 거 아닌가요? 에이, 그런 사람들은 살 안 찌는 체질이잖아요. 살 잘 빠지는 체질이 따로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사실 그렇습니다. 그냥 애초에 살이 잘 안 찌고 또 찌더라도 금방 빠지는 체질이야말로 다이어트에 유리한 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드릴 때 보통 체질이라는 말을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분명 이 의미가 숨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이 날씬한 건 체질이야. 나는 그런 체질이 아니라서 저렇게 될 수가 없어. 우리가 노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그냥 타고난 체질이 다른 걸 어떡하겠어. 뭐 이해가 되는 말이기도 한데, 하지만 가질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체질이기만 하느냐? 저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이어트에 유리한 몸은 근육이 적절하게 붙어있는 몸입니다.
근력은 사실 누구나 운동으로 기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노력하면 다이어트에 유리한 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근육 운동, 유산소 운동 중에 고민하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분명 지방을 태우는 데는 유산소 운동이 효과적이긴 하지만 근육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을 늘리게 되면 기초 대사량을 늘릴 수 있고요. 또 바꿀 수 없다고 생각했던 몸의 체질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이어트 훨씬 쉬워질 수 있고요. 체질은 분명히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살을 빼겠다고 무작정 런닝머신 위에서 뛰기만 하는 게 아니라 무거운 아령도 좀 들어보시고요. 스쿼트나 플랭크 같은 운동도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근육을 기르시기 전에 근육 발달이라는 의미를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육의 질량이 증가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보디빌딩 관점에서는 근육의 발달 정도를 근육의 크기인 벌크와 이 갈라짐의 정도인 definition으로 구분을 한다고 합니다. bulk up된 근육은 배우 마동석 씨의 근육을 떠올리시면 되고요.
진실의 방으로.
definition이 좋은 근육은 이소룡의 근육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앞에서 잠시 설명해 드리긴 했는데요. 근육이 성장하는 메커니즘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작용을 통해서 이 근원 섬유에 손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단백질을 소모해서 찢어진 근육 부위를 메꿔주고요. 이 과정을 거치면 근육이 커지게 됩니다. 결국 오늘 주제에서 말하는 채우기 운동은 근육으로 내 몸을 채우는 것입니다. 근육으로 몸을 채우고 단백질을 올바르게 섭취하면서 이어서 꾸준한 운동을 겸하신다면 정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이건 진짜 참 잘했어요 도장 찍어 드려야 됩니다. 슬림 바디 아카데미 이후 아마 도전 대상에 따라 3에서 5주 동안 체지방을 낮추게 되실 건데요. 체지방 분해를 계속하면서 동시에 근력 운동을 시작을 하신다면 다이어트에 유리한 체질로 바뀌는 것은 물론 하루하루 더 탄탄해지는 멋진 몸을 실제로 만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렇게 근육량의 증가와 체지방의 감소, 체중 감량이 함께 이루어지게 하려면 단백질의 섭취와 함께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효소, 유산균 등을 같이 섭취해주면 훨씬 좋습니다. 음식을 통해 직접 섭취하시는 것도 좋겠지만 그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간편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간편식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애터미 트리플 업 프로틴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시고 대사를 도와주는 애터미 파인자임과 더불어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 친생 유산균 섭취로 탄탄한 근육의 슬림바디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어느덧 오늘 강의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채우기 운동에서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 바로 관절 건강인데요. 슬림바디 챌린지의 목적은 건강을 위해 체중을 적절히 감량하고 삶의 질을 높여주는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과정을 무리 없이 따라갈 수 있는 신체 환경을 갖추셔야 하는데요. 체중 감량과 유지가 1차 목표이기 때문에 식단 조절과 운동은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챌린지를 잘 수행하시려면 관절이 건강해야 됩니다. 관절이 건강하지 않으면 운동 수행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의 가능성도 작아지게 됩니다. 사실 그럼 또 기분이 너무 우울하죠. 패배감도 들고 사실 중간에 솔직하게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운동을 잘하려면 관절이 건강해야 하는데 관절이 건강하려면 운동을 해야 된다고? 이게 무슨 메비우스 띠 같은 소리냐 할 수 있는데요. 사람들은 보통 관절이 아프면 운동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들을 하지만 운동을 통해 관절 이 주변들의 근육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 장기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되면 관절 강화는커녕 관절 건강을 악화시키는 게 되니까 초반에는 무리가 가지 않는 맨몸 운동, 스쿼트나 런지 같은 하체 운동, 아니면 가벼운 덤벨 운동을 통해서 단련을 시작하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또 체중이 많이 나가시면 관절에 부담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무슨 이야기를 해도 답은 운동과 다이어트입니다. 정말 희한하죠? 그런데 우리가 0.5kg이 찔 때마다 무릎 관절에는 2kg의 하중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몸무게를 적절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우리가 지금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슬림바디 챌린지에 도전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미 나는 체중이 기준 이상이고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운동을 하고 싶지만 관절이 불편하다 하는 분들은 애터미 터마신, MSM과 같은 건강기능식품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관절과 연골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 제품은 강황 추출물인 터마신과 MSM, 셀렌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관절 케어는 물론 항산화 영양소 공급으로 신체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관절의 건강은 삶의 질과 직결이 되고 있습니다. 뼈와 뼈가 연결되는 부분으로 또 척추와 사지의 각종 운동의 축으로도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관절에 발생하는 질환으로는 퇴행성 관절염, 화농성 관절염, 탈구, 관절의 불안정성 등이 있는데 전문가들은 퇴행성 관절염으로 연골을 한번 다치게 되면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기 치료가 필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폐경을 겪으시면서 호르몬 분비가 감소해서 관절 연골이 약해지고 골밀도까지 낮아질 수 있는데요. 관절은 노화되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미리 예방하고 관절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미 관절이 안 좋다고 해서 좌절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염려가 되는데요. 관절이 노화되기 이전의 상태로 완벽하게 되돌리는 건 어렵지만 꾸준한 운동과 함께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섭취로 더 좋아질 수 있으니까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슬림 바디 아카데미 3회차와 4회차 이 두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께 비우는 영양, 비우기 운동부터 채우는 영양, 채우기 운동까지 전해드렸는데요. 저와 함께한 시간이 슬림바디 챌린지의 본격적인 시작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챌린지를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분명히 지치는 때가 올 건데요. 반갑지 않은 손님, 정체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다음 5회차 강의를 통해서 꼭 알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잘 알고 잘 이해되면 잘 따라할 수 있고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슬림바디 챌린지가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인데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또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이해하면 다소 좀 힘들더라도 그 과정 잘 따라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보란 듯이 유지한다면 나도 몰랐던 새로운 나, 또 멋진 나를 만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삶이 더욱 건강하고 윤택해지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챌린지를 응원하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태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